네, 반갑습니다. 아, 군산이 조선소도 문을 닫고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렵죠? 네! 나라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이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경제가 너무 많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경제를 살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부 다 서울, 경기도, 인천 이 수도권에다가 퍼부으니까 지방이 살기가 어렵죠? 네! 뒤에 좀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 조용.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네. 자, 여러분들 환영해 주시면 감사한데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뒤에 좀 조용하게 해주세요.
아유, 웃으시면서.
그래서 이게 수도권 집중 때문에 우리 지방은 인구가 줄어서 소멸한다고 걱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은 이 불공정, 집중, 독점 이런 걸 해결을 하고 균형 있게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공평하게 함께 사는 나라 만들고 경제를 살릴 사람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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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 일이, 나란 일이 보통 복잡한 게 아닙니다. 오천이백만이 서로 이해관계가 다 다릅니다. 이런 거를 통합하고 조정하고 방향을 제시하고 정책을 만들어서 흔들림 없이 집행하려면 대통령이 유능해야 됩니다. 유능한 대통령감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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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전국을 다녀보면 전북이 다른 지역보다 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이게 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수도권 집중하느라고 지방이 차별받았습니다. 그 일 차 차별 속에서도 군사정권 아래에서 또 영남, 호남 갈라가지고 갈라치기해서 지배하느라고 호남이 소외가 됐습니다. 차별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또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호남 안에서도 전북은 또 소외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제가 어디 전남 광주를 갈 때 보통은 전남 광주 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전북을 전에 들렀더니 우리가 흑사리 껍데기냐? <laughs> 이렇게 말씀하셔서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전북을 먼저 가고 전남 광주를 갔더니 지나가는 길에 들렀냐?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전혀 다르게 전북의 그 소외감도 저희가 고려를 해서 전북 일정을 일부러 따로 잡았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전북이 가지고 있는 이 소외감을 좀 완화하고 또 전북도 수도권처럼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이 전북의 청년들이 직장 구하겠다고 다 서울로 경기도로 이사가지 않게 만들려면 정말 국토 균형 발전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젊은 시절에 가난할 때 돈 백만 원하고 나이 사십 넘어가지고 성공한 다음에 백만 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정부 입장에서도 저기 압구정동에 일억하고 여기 전북 김제의 군산의 일억이 또 다릅니다. 그게 바로 정부가 하는 일입니다. 그게 공정하게 하는 길입니다. 어려운 것을 더 부축하고 많이 가지고 힘센 사람들을 조금씩 절제시켜서 같이 살게 하는 거, 억강부약을 통해서 함께 사는 대동세상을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정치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그런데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여러분의 손으로 뽑은 여러분의 대리인 일꾼들이 이상하게 힘세고 많이 가진 소수의 편을 듭니다. 언론도 그렇고 관료도 그렇고 특히 검찰, 참 희한한데 말입니다. 누가 연구를 해봤더니 삼백억 이상 나쁜 짓을 하면은 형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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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고 삼백억이 안 되고 떨어지면 질수록 실형이 더 많더라는 거예요. 길 가다가 슈퍼에서 배고파서 고무신 한 짝 훔치면은 구속시켜가지고 징역 일 년씩 살리는데 이천억씩 뭐 주가 조작하고 사기치고 배임하고 수천 수백억씩 해먹으면 다 집행유예로 다 풀어줍니다. 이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안 됩니다.
그 권력을 누가 줬습니까? 국민이 줬습니다. 국민이 준 권력을 국민을 위해 써야지 힘센 사람, 많이 가진 사람 우선으로 쓰면 나라가 어찌 되겠습니까? 이래서 나라가 불평등한 나라가 됐습니다. 엄청난 격차가 생긴 양극화된 나라가 됐습니다. 양극화가 심하고 격차가 많다 보니까 누구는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쓰지도 못하고 있는데 누구는 먹고 죽을래도 쓸 게 없습니다.
이래서 나라가 발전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왜 저성장이라고 하는 늪에 빠졌습니까? 우리가 옛날에 비해서 돈이 없습니까? 기술이 나쁩니까? 노동의 질이 떨어집니까? 교육 수준이 떨어집니까? 어, 소위 말하는 사회 간접자본 인프라가 부족합니까? 어느 때보다도 더 나은 세상인데 어느 때보다도 더 미래가 불확실한 세상이 됐어요. 미래가 불확실하다 보니 청년들끼리 편을 갈라가지고 싸웁니다. 이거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해결하는 거 쉽습니다. 힘들긴 하지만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이 불평등을 완화해야 됩니다. 대기업이 중소기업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돈을 수도권에만 쓰고 지방에 안 쓰는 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대학들이 다 문을 닫는다는데 이상하게 똑같은 국립대학이 서울에 있는 국립대학은 돈을 더 많이 지원해주고 지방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지원을 덜 해줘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안 됩니다.
이런 걸 고쳐서 어려운 데를 더 많이 지원하고 많이 가지고 힘, 힘 센 사람들 조금씩 절제해서 같이 살게 하는 거, 이게 정부의 일인데 이게 말은 쉬운데 실제로 하려고 하면 저항을 합니다. 그런 일을 하는 정치인이 있으면 아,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어디 가서 욕이나 해, 어디 성격이 나쁜 것 같아, 이렇게 아주 마구 퍼부어가지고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어서 국민의 권한을 위임받지 못하게 만들어요. 거기에 우리 국민들이 속으면 안 되겠죠? 예. 진짜 의지를 가지고 능력이 있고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씩 하나씩 밟고 이겨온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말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까짓 것 하늘에 있는 별 못 다드리겠습니까? 실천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실천하려면 기득권의 저항을 이겨내고 정말 우리가 가야 될 길을 한 발짝이라도 가려면 용기가 있어야 되고 당할 각오해야 되고 현실의 벽이 있더라도 그걸 뛰어넘어야 됩니다. 말이 아니라 실천했던 사람, 실력을 실적으로 증명한 사람만이 이 힘든 대한민국의 상황을 극복하고 이 난제들을 이겨내고 공평한 나라, 성장하는 나라, 아까 어떤 상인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경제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알면 뭐하냐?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한 표 찍어주지 마십시오. 저보고 대통령 되라고 하지 마시고 대통령을 만들어주세요. 네.
바로 여러분들이 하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가 저를 만들 수 없어요. 대통령 되라는 덕담 고마운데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행동해 주세요. 김대중 대통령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 담벼락이 되고 고함이라도 질러라. 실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누구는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가짜로 댓글도 쓰고 지금도 조작 마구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주변의 친구한테 카톡으로 이재명이가 뭐 어땠다는데 마구 욕하고 무슨 어릴 때 소년원을 갔다 왔다는데 소년공이 아니라 소년원 출신이라더라. 지금 이런 거 막 퍼뜨리고 있잖아요.
네.
그럴 때 그게 아니다 라고 친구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말을 해주고 카톡이라도 하나 보내주고 댓글이라도 하나 써주고 어디 동호회 카페에 글도 하나 써주세요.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좋은 사람이다, 잘할 사람이다, 이런 거 여러분들이 행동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대통령 이재명! 노무현 대통령께서 또 안타까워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민주주의의 최후보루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다. 만 명이 있더라도 조직된 세, 세 명을 이기기 어려운 겁니다. 다 각계격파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마음속으로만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한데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려면 우리가 실천해야 됩니다. 큰 강물도 다 하늘에서 떨어진 빗방울 하나하나씩 모여서 된 거 아닙니까? 네. 민주주의 국가 좋다는 게 뭡니까? 부자도 한 표, 검찰총장도 한 표, 서민도 한 표, 집에 누워있는 사람도 한 표인 겁니다. 힘없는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유리한 세상을 만들려면 그거 모으면 됩니다. 왜 포기합니까? 세상이 우리를 위해서 움직이게 하려면, 세상이 다수의 서민들을 위해서 움직이게 하려면 그 다수의 서민들이 자신을 위해서 일할 사람을 뽑아야 되고, 옆에서 속아가지고 엉뚱한 생각하면 그게 아니다고 얘기해 줘야 되고, 집에서 투표 안 하겠다고 놀러 가겠다고 손 붙잡고 가서 투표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저 이재명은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돈이 있습니까? 무슨 뭐 백이 있습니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애정입니다. 우리 가족들, 제가 우리 가족 얘기 한번 할게요. 하도 가족 가지고 말이 많으니까.
제 어머니 아버지는 가전민 출신이다가 성남에 와서 아버지는 시장의 화장실 청, 시장 청소, 요즘 말로 환경미화원 하시고, 어머니는 화장실 지키면서 대변은 이십 원, 소변은 십 원 받고 휴지 팔고 살았는데, 그 젊은 나이에 그 남정대들 화장실 들락거리는 거 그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 먹고 살겠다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저희 큰형님 건설 탄광 광부하시다가 탄광이 문을 닫아서 건설 노동하시다가 추락사고 당해가지고 왼, 왼쪽 다리 잘랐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발목까지 잘랐다고 며칠 전에 연락 왔더라고요. 우리 누님 요양보호사입니다. 살기 어려워서 지금 말썽난 그 누님입니다. 그 다음 청소회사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바대로 정신질환으로 고생하던 형님 돌아가셨습니다. 제일 출세한 사람입니다. 저하고.
훌륭하게 살으셨잖아요.
그 밑에 한, 내, 제 여동생은 야구부 배달하고 미싱, 미싱사 하다가 화장실에서 죽었습니다. 산재 처리도 못했습니다. 제 남동생 지금 환경미화원 하고 있습니다. 제 집안이 이렇습니다. 그래도 이 누가 흉보더군요. 그 집안이 엉망이라고.
그래도 훌륭하셔요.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러나 정말 저 열심히 살았습니다. 나쁜 짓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최선을 다했고 주어진 일 공직자로서 할 수 있는 최대치를 했습니다. 부정부패하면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가족들 시청 근처에 얼씬도 못하겠습니다. 저한테 전화도 못하겠습니다. 사적 얘기 외에는 일체 하지 마라. 아무도 하지 않았는데 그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런저런 요구를 했습니다. 공무원들한테 직접 이런저런 지시도 했습니다. 이런저런 요구도 했습니다. 제가 다 차단했습니다. 아예 전화도 받지 말고 만나면 징계한다. 그래서 그 사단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다른 어떤 가족들도 제가 공직자로 일하는데 일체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저 자신을 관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성남시장이 전국에 이백 몇십 개 있는 기초단체장 중에 성남시장이 왜 여러분들의 부름으로 대선 경선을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다 성과 때문입니다. 작은 일을 맡기니까 잘하더라. 더 큰 일 맡겨보자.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경기도지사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원래 재선하려고 했어요. 삼 년 만에 다시 또 불려나왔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경기도지사 맡겨놨더니 전국에서 제일 잘한다더라. 나라도 맡기면 잘하지 않겠나. 그 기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제가 출신이 비천합니다. 비천한 집안이라서 주변에 뒤지면은 더러운 게 많이 나옵니다. 제가 태어난 걸 어떡하겠어요?
괜찮습니다.
그러나 진흙 속에서도 꽃은 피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제 잘못이 아니니까.
믿습니다.
제 출신이 제 출신이 비천함은 저의 잘못이 아니니까 저를 탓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그 속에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주어지는 권한이 있다면 최대치로 행사할 것이고, 우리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니 나는 머슴이라는 생각으로 주인의 뜻을 철저하게 따를 겁니다. 좋은 일이라 해도 확신이 들어도 물어서 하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설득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될 길, 이 잘못된 가짜뉴스에 속아가지고 자기 발등 찍는 이 애절한 국민들을 설득해서 진실을 전달하고 그 속에서 바른 길을 찾아서 손 함께 잡고 앞으로 앞으로 한 발짝씩이라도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믿습니다.
이 나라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 모두가 함께 합의해서 운영하는 민주공화국입니다.
존경해요.
주어진 권력을 자신만을 위해서 행사하고 권력 행사의 가장 기본이라고 해야 될 공정성이 상실된 편파적인 권한 행사, 선별식 행사, 자기중심적인 권력 행사, 이거 나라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권력자들은 과연 그가 주어진 역할을 제대로 하는지, 그 권력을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도모하지 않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권력은 모두, 모든 국민들이 맡긴 모두의 것이기 때문에 결코 불공정하면 안 됩니다. 얘는 가까우니까 봐주고, 있는데도 덮어주고, 저 밉다 이거 없는 거 만들어가지고 가짜로 해서 기소시켜서 이 년씩 삼 년씩 재판으로 고생시키고, 그거는 권력을 남용하는 거고 주권자에 대한 배신입니다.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그 권한을 과거에 제대로 행사했는지, 주어진 권한을 행사해서 국민이 맡긴 역할을 제대로 해왔는지가 앞으로 그가 새로운 더 큰 권력을 맡겼을 때 그 권력을 국민을 위해서 행사할지 아닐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가 미래에 어떤 일을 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단서는 있습니다. 바로 그가 과거에 살아온 행적입니다. 그의 미래를 보려거든 여러분이 그의 과거를 보십시오. 그래서 내년 삼월 구일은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운명이, 여러분의 미래 세대의 운명이, 이 나라의 운명이 결정납니다. 과거를 되돌아보고 누군가의 복수를 위해서 우리의 권한을 행사할 겁니까? 미래를 향해 가야 합니다. 우리의 나의 삶을 개선할, 우리의 미래를 더 낫게 만들 사람을 선택해야 됩니다. 감정에 화가 나서 잘못된 정보에 속아서 과거에 누군가를 향해서 심판하거나 복수하거나 하는 것은 우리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의 손자녀와 그 다음 세대들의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여러분이 저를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리 삼아 여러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정치란 결국 국민이 하는 것인데, 그러나 일시적으로는 뽑은 대리인들이 합니다. 이 뽑은 대리인들, 소위 정치인들이 진짜 주인인 국민의 뜻에 따라 제대로 행동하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감시해야 됩니다. 잘하나 못하나 잘 보고, 못하면 혼내고, 잘하면 칭찬하고, 그리고 계속 못하면 소환해야 되겠죠. 이제 끌어내려야 됩니다. 우리